<laughs> 육십칠 회에 사 번. 그러니까 납세 의무자예요. 소득세법상. 그러니까 납세 의무자 크게 소득세법에 대한민국 사람 이렇게 안 적혀 있거든요. 우리 여권이 있는 사람이 납세 의무자가 아니에요. 그 구분 기준을 거주자랑 비거주자로 해놨어요. 물론 이 안에 좀 더 여러 개가 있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이렇게 두 개. 거주자가 뭐냐면 국내에 딱 주소를 두면 바로 거주자예요. 두거나 이 규정이 일 년 이상이 아니라 옛날이고 백팔십삼 일이에요. 한번 볼게요. 규정. 거주자란 뭐냐면 국내에 주소를 두거나, 이게 일 번이에요. 일 번 조건. 주소를 두면 그냥 얘는 그냥 거주자예요. 외국인의 주소를 딱 두면 거주자. 그 사람도 거주자고. 백팔십 이상 거소를 둔 개인. 우리가 외국, 왜 내가 예전에 다른 나라에서 잠깐 있었잖아요. 거기에 사장님이 한국의 요 날짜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거든요. 요 날짜를 딱 두는 순간 여기에서 세금을 내야 돼. 다. 거기서 본 거를. 요, 요 날짜가 중요하겠죠. 출장 온 날짜 안에서도 이 날짜를 조-, 되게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날짜를 안 넘기려고 다시 출국하고 어쨌든 거소 일수를 맞췄어요. 그 사장님은. 근데 그것도 약간 예외 규정 같은 게 있거든요. 사실은 원래 사는데 잠깐 출국한 거 원래 안 보고 그런 규정 같은 게 있어요. 어쨌든 명문화된 건 백팔십삼 일이죠. 그래서 적어도 이걸 이 날짜가 만약에 틀렸다. 빼도 박도 못하는 거야 그냥. 무조건이에요. 그럼 비거주자는 뭘까요? 거주자가 아닌 개인이래요. 요거 아닌 거죠. 물론 여기 안에 카-, 다른 카테고리 있는데 그거는 좀 아직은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. 과세소득의 범위. 이게 규정이에요, 이것도. 그럼 이 사람들은 어떤 소득에 대해서 과세하는가로 보면 이 거주자란, 이 거주자들은 소득세법에서 규정하는 모든 소득에 대해서 과세해요. 소득이 엄청 많잖아요. 그러니까 그, 그분은 외국에서, 외국에 있는 외국 현지 법인의 씨이오지만 국내에 들어온 이상 거기서 번 소득을 다 과세하는 거예요. 국내에서. 그러면 못 들어오겠죠. 비거주자에게는 국내 원천 소득에 대해서만 과세한대요. 그러니까 비거주자한테는 국내에서 발생한 소득만 발생하는데 거주자로 딱 보는 순간 해외 것까지. 이거 우리 야구 선수들도 그렇잖아요.
그 사람들은 주소를 둘까요? 안 둘까요? 세금 내고 싶으면 둬야지. 안 내고 싶으면 안 두고. 그리고 백팔십 이상을 조심하겠죠? 프로 선수들. 아, 이게 느낌. 그래서 어쨌든 옛날에 약간 규정, 그러니까 이 백팔십삼 일이란 판단 기준을 두 과세 기간에 걸쳐서 봐요. 막 사람들이 막 여기 이렇게 쪼개고 다닐까 봐. 여기에서는 뭐 이만큼 이백 일, 이백 일이 아니라 어쨌든 이렇게 쪼개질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두 개를 합쳐서, 두 과세년도를 합쳐서 판단해. 여기 백팔십이 일, 여기 백팔십이 일 이렇게 있지 말라는 거죠. 두 년, 두 해에 걸쳐서. 네, 그래서 답은 백팔십삼 일이에요. 거주자는 국내외 원천, 모든 원천 소득에 대해서 과세가 있고, 비거주자는 국내 원천 소득에 대해서만 납세 의무가 있습니다. 육십칠에 사 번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